안녕하세요 여러분, 탁TV의 탁입니다. 오늘은 이걸 얼렸는 것을 말려 먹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이걸 일단 뚜껑 열고, 제가 이거 약국에서 샀는데 오늘 좀 아파서 <clears throat> 엄마 사줬거든요. 근데 얼려서 먹으면 더 맛있겠어서 한번 얼려봤어요. 이게 상어인가 악어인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악어 젤리로 부르겠습니다. 이 악어 젤리, 우와, 엄청 잘 굳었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ASMR. 엄청 딱딱해. 아니, 어떤 젤리가 있었는데요. 이게 마시멜로인데 한 젤리가 있거든요. 하나 젤리가 있는데 사탕이 돼버렸어요. 엄청 잘 묻었어요. 한 입 더. 와, 제가 유튜버를 찍으면서요, 먹방은 처음 해봐요. 제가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어제 영상을 찍으려다가 외식을 하게 되었는데, 외식을 할 때 갑자기 다 아파가지고 못 갔어요.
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뚜껑을 계속 열어놔서 굳었는지 모르겠어요. 어제부터 열어놨거든요. 근데 진짜 이거 맛있어요. 이거 약국에서 다른 젤리들도 사서 얼려서 먹은 거 추천. 우와, 엄청 많이 했네. 근데 단점은 너무 딱딱해요. 제가 1시간 반 동안 얼려놨는데 여러분 1시간 동안 얼려보세요. 제가 학원을 1시간 반 정도 해서 1시간 35분 동안 얼려가지고 이렇게 엄청 딱딱한 건데, 여러분은 1시간만 얼리면 맛있으면서도 엄청 말랑하지, 그렇게 말랑하지 않고 저보다는 좀 말랑한 스타일. 근데 이게 소리를 봐요. 다른 거랑 이렇게 보이지? 딱딱 소리 나요. 그래서 설탕이 많아서 몸에 안 좋아요. 조금. 슬라임 만져볼게요. 안 굳었어요. 저 처음에 이거 샀을 때 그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얘가 너무 굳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버렸고, 유튜브 찍기 전에 좀 녹였어요. 뜨거운 물. 너무 막 댕댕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막 댕댕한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일단 슬라임을 뒤로 빨리.
이렇게 입구가 크면 좋을 텐데 작아서. 뚜껑이 없어졌어요. 여러분, 이렇게 먹는 거 추천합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림 설정도 꾹. 감사해요. 탁TV의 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